안녕하세요. 루나의 액괴연구소의 루나입니다. 오늘은 동생의 액괴를 만져보고 싶다고 해서 한번 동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. 준비됐어요?
네.
그러면 지금 한번 만져볼게요. 고고!
안녕하, 안녕.
오, 꽤 그럴싸한 손길. 액괴 흐르고 있는 거 맞나요?
응.
예쁘게 흐르고 있군요. 와, 이뻐요.
다 붙다.
괜찮아요. 만져보세요.
<laughs>
자, 지금부터 액감 하시죠. 손가락을 좀 살살 달아주세요. 손가락 부러지면 할 수 없습니다. 어설픈 발풍. 어설퍼요. 오, 됐었는데. 우와, 바풍이다. 아직 어려서 잘 못 만지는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이제 마무리할게요. 안녕!